세상에 몇 시간만 더 잘 수 있으면 좋겠다. 하지만 불행하게도 인생은 불공평하지, 그치? 너무 졸려. 이거 잡고 있는 것도 힘드네. 이 민트 치약으로 정신을 좀 차렸으면 좋겠는데. 깨끗한 입과 신선한 숨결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겠죠. 그렇죠? 아마 언젠가 나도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겠지. 보니까 라나도 그다지 아침형 인간은 아닌 것 같네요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에이미가 또 라나의 칫솔을 쓴 것 같죠? 얘는 진짜 안경 새로 사는데 돈 좀 써야 돼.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야. 다행히 라나는 자기 친구에게 교훈을 주는 최고의 방법은 무해한 장난을 치는 거란 걸 알고 있죠. 아하, 라나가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저건 식용색소 아닌가요? 에이미가 파란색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. 안전하게 이걸 양쪽 칫솔에 다 바르는 게 좋겠어. 에이미가 어떤 걸 고를지 모르니까 말이야. 여기서 내 볼일은 다 끝났다. 아, 오늘은 확실히 좋은 날이었어. 이제 편안하게 침대에 들기만 하면 되겠네. 그 전에 먼저 이빨을 닦아야지. 이빨 썩는 건 싫으니까. 오, 이건 전혀 민트 맛이 아니잖아. 라나, 당장 이리 와. 얼른! 에이미와 라나의 집이 다른 토요일 오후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은데요. 라나, 나랑 같이 운동할래? 좋은 시도였어요, 에이미. 그치만 라나는 완전 게임에 푹 빠져있는 데다가 목숨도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좀 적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? 라나, 어떤 색이 더 좋아? 빨간색? 파란색? 아, 됐어. 마을 전체가 나한테 달렸다고. 내가 지면 마을이 폭파될 거야. 좋아, 라나. 네가 게임에서 눈을 떼도록 다시 한 번만 더 노력해볼게. 농구 한 게임 하러 갈래? 에이미, 나 이거 하느라 바쁜 거 안 보여? 아, 콜라 리필해야겠네. 그러니까 콜라 가지러 갈 시간은 있는데 나랑 놀 시간은 없다 이거지? 그럼 게임이 끝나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는 얘기네. 그렇지? 마우스를 가진 자가 힘을 가지는 거지, 안 그래? 이 장난을 치려면 큰 그릇을 젤리 믹스로 가득 채워야 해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다음은 뜨거운 물을 조금 붓고 아주 잘 저어주세요. 모든 알갱이가 전부 녹았는지 확인하세요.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우리가 슬쩍한 라나의 마우스가 필요하죠. 마우스가 목욕할 시간이에요. 일단 마우스가 완전히 잠기면 그릇을 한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두세요. 또 보자, 귀여운 마우스야. 이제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범죄 현장으로 돌아가요. 그릇을 뒤집으면 젤리가 한 번에 미끄러져 나올 거예요. 라나, 마우스 한번 손에 넣어봐.
이게 뭐야? 내 마우스에서 피부가 자라난 건가? 진짜 역겹네. 아마 다음에는 몇 분 동안은 에이미랑 놀아줘야겠어요. 멍청한 에이미. 그 마우스에 대해 한탄 다 하고 나면 나와서 같이 놀래? <laughs>
75, 76. 좋았어. 돈을 좀 정리해둬야겠다. 어디 보자. 95, 96. 재미있는 거 보실래요? 친구의 엉덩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보세요. 필름은 떼고. 안녕, 케빈. 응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이상하네. 이 장난이 마음에 드셨나요? 아직 안 끝났어요. 이건 내가 가져야지. 이거 파티에서 입어도 되겠지? 릴리는 아직인가? 와! 어떻게 생각해? 잠깐, 더 좋은 생각이 있어. 알았어. 지금도 괜찮던데. 빨간색이 파티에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아? 어? 우리 같은 색 입으면 안 돼. 어휴. 아까 입었던 것도 괜찮지 않아? 우유부단함에 지친다, 지쳐. 아휴. 잠깐 눈 좀 붙여볼까? 이건 어때? 케빈! 뭐야? 어쩌자는 거야? 잠깐, 이거 재밌겠는데? 우선 제대로 잠들었는지 보고 이제 스타일을 좀 업그레이드 해줘야지. 예쁘게 꾸며줄게. 이제 아이 메이크업. 주황색이 네 눈을 더 예쁘게 해줄 거야. 아직 안 끝났어. contouring도 해야지. 근사하군. 파티 갈 준비 끝. 테크. <clears throat> 잠깐, 이건 꼭 기록해둬야 해. 단체방에서 제대로 난리가 날 거야. <laughs> 좋았어. 케빈! 왜 자고 있는 거야? 까먹을 뻔했네. 뭐야? 이게 언제 찍힌 거지? 안 돼! 잡지에 나오는 모델 같잖아. 너 죽었어?
아, 점심시간이 언제 오나 했네. 소피아 안녕? 재미없어. 난 아닌데. 알아. 머리에 뭐가 묻었네? 그만하라고! 가지마. 미안. 장난을 참기는 힘들다고. 사실 다른 장난이 하나 더 떠오르네. 케첩을 뜯어서 입에 넣어주세요. 너 정말 귀엽다니까. 내가 그만하라고 했지? 아, 저거 피야? 내가 그렇게 세게 쳤나? 케빈, 괜찮아? 죽으면 안 돼! 걱정하지 마. 케찹으로 죽지는 않으니까. 에이, 재밌었잖아. 농담을 즐길 줄 모른다니까. 케빈 안녕. 여기 앉아도 돼? 물론이지. 장난도 괜찮다면 말이야.
혹시 짝사랑하는 상대가 관심 가져주길 바란 적 있나요? 오늘 상태 좋아. 어, 안녕 클로이? 오늘 멋진 거 입었네. 대체 누구랑 계속 문자하는 거지? 누구랑 저렇게 하트를 주고받는 거야? 이미 여친이 있다니. 빨리 헤어져. 아님 내가 그냥 밀어내? 이 가짜 입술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어. 데이빗이 잊지 못할 뽀뽀를 해줘야지. 그럼 작전 시작. 뭐야? 치즈. 왜 이렇게 힘이 세? 그래. 어색어색하네. 1단계 성공. 에이미는 왜 이렇게 늦지? 빨리 데이빗이 보기 전에 숨어야지. 내가 여기 있는 줄 모르겠지? 아까 입술 자국 제대로 찍혔네. 뭔가 들은 것 같은데? 널 닮은 꽃이야. 빨리 인사해줘, 뽀뽀.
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? 이 나쁜 바람둥이 쓰레기 자식아! 에이미, 기다려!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완벽하게 됐어. 그럼 우리 예식장을 예약하자. 안녕, 데이빗. 어, 너 얼굴에... <laughs> 거울 가서 봐봐. 잠깐, 나 물티슈 있어. 곧 올게. 손이 너무 더러워졌네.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클로이의 선글라스에 좀 더 강렬함을 더해볼까? 여기 위에 조금. 좋아. 이거 재밌겠다. 그리고 전혀 모르겠지? 이건 찍어야 해. 웃기지, 그치? 재밌어. 그럼 먼저 학교 간다. 좀 이따 봐. 아, 좀 쉬어야겠다. 너무 덥네. 휴. 벤치 쪽에서 빛이 나는데? 어, 안녕하세요. 여기 너무 덥죠? 그쵸? 제프예요. 반가워요. 전 클로이. 잠깐만. 어디 가요? 뭐야? 대체 왜 저러는 거지? 얼굴에 이거 뭐야? 데이빗! 어? 아, 역시 복수는 달콤하구나. <laughs> So sweet. <laughs>